자, 우리가 음, 부활주일을 맞이했는데 우리는 늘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참 많이 하지 않습니다. 어떤 그 유명한 노 신학자 분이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가 십자가는 있는데 부활이 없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십자가에 대한 얘기들은 참 많이 하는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대부분 한정적으로 부활 주일에 국한되어져 있는 메시지로서 기억하는 것이지, 그 외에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십자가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많이 하죠. 근데 사실 기독교 신앙에서 무엇이 더 중요하냐라고 얘기하면 십자가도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지만 부활의 사건이 더 중요한 사건입니다. 고린도전서를 묵상하면서 함께 강의를 하면서 제가 그런 사도 바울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헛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귀한 주님께서 피를 흘리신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회개를 허락하시고 죄 그리고 율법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여 낸, 그리고 현재 나를 있게 만든 하나님의 귀한 은혜인 거죠. 그래서 십자가의 피 흘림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도 없고 또 우리의 죄를 없앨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는 겁니다. 부활은 뭘까요? 부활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예요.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통하여서 주님께서 부활을 통하여서 사망 권세를 이기셨어요.
그리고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 부활 신앙의 가-, 신앙을 가진 사람들, 그 부활의 은혜 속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나를 믿으면 너희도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부활 신앙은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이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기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것을 마주 대하더라도 결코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 없다라는 담대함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 신앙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이 우리의 앞날의 미래를 더 담대하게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죽음뿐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는 많은 것에서 억압을 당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가 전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오는 어떤 몇몇 것들에 의해서 본질적인 것들이 흐려지는 때가 있습니다. 전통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흐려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은 한때 성탄절만 되면 사람들이 캐럴을 부르면서 산타크로스를 굉장히 많이 이 얘기를 했어요. 어느 순간에는 예수님의 탄생보다 산타크로스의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올 때가 있었습니다. 부활도 마찬가지예요. 부활주일. 우리가 이제 나가면서 부활절 계란도 드시겠지만 아마 어린 시절 교회를 다니셨던 분들에게 물어보면 교회에 대한 추억을 얘기하면 그 중에 한 가지 얘기할 수 있는 게 부활절날 계란 받았던 기억을 얘기하실 겁니다. 부활에 대한 기억이 아니라 부활절 계란에 대한 기억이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부활절 계란이 주는 의미는 있습니다, 분명히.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객이 전도가 되면 안 돼요. 부활주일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인공이 돼야 해요. 그래서 부활의 신앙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러면 우리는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는 시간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게 부활주일을 우리가 지내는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에 대한 이 모든 사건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이제 너희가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이 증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증인이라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는 마르투스라는 단어인데 영어로 이게 변화가 되면서 영어로는 martyr이라는 단어가 되는데 이 단어가 순교자라는 뜻이에요. 증인이라는 단어가 변해서 순교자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순교자라는 단어 속에는 증인이라는 단어도 포함되어져, 뜻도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은 뭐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에 너희가 증인이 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너희가 담대하게 순교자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서 사람들에게 이 부활의 증거를 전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증인이라고, 너희가 이제 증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부담을 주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부활이 상상의 산물이 아니라 그것을 직접 경험하고 그 은혜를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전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삶이 어떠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열두 제자도 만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앞에서 나타나시고 그리고 오늘 너희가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제 이 사람들이 아, 내가 부활의 증인이로서 삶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것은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마음껏 전할 수 있고 마음껏 알릴 수 있고 마음껏 전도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전도하다가 죽을 수도 있고 복음을 전하다가 맞을 수도 있고 복음을 전하다가 사회적으로 매장될 수 있는 이런 상황과 환경이 눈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죠. 내가 이걸 전하다가 내가 사회적으로 매장이 되면 어떻게 되지? 내가 경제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끊기면 어떻게 되지? 누가 나를 돌로 쳐 죽이면 어떻게 되지? 누가 나를 공격하면 어떻게 되지? 누가 나를 감옥에 보내면 어떻게 되지? 라는 두려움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부활을 목격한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죽음이 그들 눈앞에 있을지라도 자신을 재판하는 무리들이 자신을 협박하고 네가 지금 전하는 이 부활의 메시지를 증거하지 않으면 내가 너를 풀어주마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담대하게 앞으로 나갔고 그들은 두려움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죽기도 하고 때로는 모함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이 모든 사건들이 초대교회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목격한 초대교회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혹은 성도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천 년 기독교 역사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메시지를 듣고서 부활의 은혜를 누리고 부활의 신앙을 품고서 내가 만난, 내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내가 경험한 부활의 은혜, 이것을 믿고 앞으로 나아갔을 때 그들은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아, 내가 증인의 삶이다. 나는 순교자적 삶을 가지고 어떤 내 앞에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나는 두려움 없이 전할 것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활은, 부활의 믿음과 부활의 신앙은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두려움은 죽음이죠. 근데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은 너희 눈앞에 있는 죽음이 더 이상 두렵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자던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너희가 예수를 믿으면, 너희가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너희 또한 이렇게 영원히 죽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너희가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라는 믿음의 확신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은 그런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앞에 어려운 일이 없겠습니까? 우리를 공격하는 무리들이 없겠습니까? 우리를 찌르는 사람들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사십구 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그 말씀은 뭐겠습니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때까지 너희가 예루살렘에 거해라. 그리고 난 다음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그것은 위에서부터 우리에게 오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이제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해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를 그냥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담대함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설을 쓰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소설이라는 것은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상상력을 발휘해서 벌어지지 않는 것들을 자기 마음대로 각색하고 생각해서 글로 쓰는 사람이 소설이죠. 소설가고. 그게 소설입니다. 증인은 소설가가 아니에요. 막 지어내서 뭔가를 만들어내서 전하는 사람은 증인이 아니라 소설가입니다. 우리는 증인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모든 일에 너희가 증인이라. 우리는 부활의 증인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우리에게 오는 부활의 은혜, 부활의 믿음, 부활의 신앙. 이제까지는 모든 환난과 어려움 때문에 내가 두렵고 무섭고 조금만 어려움만 있어도 내가 부들부들 떨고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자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못해. 그런 나의 삶의 모습이 부활의 신앙, 부활의 믿음을 통하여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서 내 생각이 바뀌고 내 가치관이 바뀌고 내 삶이 바뀌는 그런 은혜, 그 은혜가 예수 부활의 증거로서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알지 못했을 때는 모든 것이 괴롭고 모든 것이 힘들고 마음에 늘 낙심과 마음에 늘 두려움과 마음에 늘 어려움이 갖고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가 믿고 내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한 자가 된 이후로 나의 생각이 바뀌고 나의 가치관이 바뀌고 나의 언어가 바뀌고 나의 삶이 바뀌었다. 이것을 전하는 것이 증인입니다. 보고 듣고 경험한 바.
내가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 듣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것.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했을 때 어떤 사람은 그냥 매년 하는 예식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성찬 예식에 참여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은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온몸으로 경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경험되어진 은혜를 우리는 전하고 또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부활을 경험한 자들은 순교의 피를 흘리는 순간에도 담대했습니다. 스데반은 돌을 들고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무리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담대하게 전혀 두려움 없이 증거하였습니다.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기독교 역사의 수많은 순교자들도 부활 소망에, 부활의 소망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들은 담대하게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증인입니다. 우리도 부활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고 부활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고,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주 앞에 서는 그것 자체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곳에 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부활의 산 증인인 거죠. 담대하십시오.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일들이 놓여 있든지 간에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이 귀한 부활의 은혜를 전하십시오. 나를 위해서 사망을 이기신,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사망을 이기신, 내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사망을 이기신, 내게 두려움을 없애주시기 위해서 사망을 이기신 예수님. 예수님의 무덤을 둘러싸고 있는 그 죽음, 그 억압, 그 압제, 주님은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것을 깨 부시셨습니다. 어떠한 것도 우리를 억압할 수 없고 어떠한 것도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면 결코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억압할 수 없고 우리는 그 모든 것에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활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움직여 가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시고 과거 나의 죄 많은 삶, 나의 여러 가지 부족한 삶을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이곳으로 이끌어 주셨다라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 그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은혜로 미래의 삶을 살아가시면, 그래서 그곳에서 주시는 귀한 열매, 은혜, 복된 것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그 부활의 산 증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부활을 전하시고 증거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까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주님, 이제 우리가 부활의 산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부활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어떤 상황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순교의 사명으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활의 감격과 은혜와 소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부활의 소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죽어가는 자들과 어려움은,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자들이 부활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위로가 되게 하시고, 거짓되고 부패한 자들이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사망이, 사망 권세가 무너진 것처럼 그들의 거짓과 부패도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과 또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와 시험, 아픔 속에 있는 지체들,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수술 후에 재활 그리고 치료받고 계신 분들, 여러 가지 삶의 과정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지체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위로하시고 주님께서 그들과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부름을 받아 군에 가 있는 청년과 멀리 타지에 있는 청년들, 그리고 함께하지 못한 주의 백성들에게도 주님의 귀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부활의 참된 소망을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이 모든 일의 증인으로서 증거하기로 다짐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